친구들 안녕, 자몽이에요. 오늘은 요 초코 반지 보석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. 또 하다. 초코팩.
뭐뭐 들어있어요?
아, 요 반지나 초코 팬들이나 자, 이렇게 틀이 들어있는데요.
네.
여기에 이제 초콜릿 넣는 거예요. 오, 이거 넣는 게 잘 안 되네. 그래도 난 뜯을 수 있어. 영차. 응. 자, 요거는 엄마가 이제 뜯어줬는데요. 어떤 맛부터 해볼까요, 친구들?
이건 무슨 맛이에요?
이거는 왠지 무슨 맛일지 궁금한데 한번 먹어볼까요? 입에다가 그냥 뿌려다. 아, 왜 이렇게 안 짜져? 내가 오니도 진짜 좋아했는데.
나와요?
근데 잘 나와요. 짜잔. 파란색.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, 친구들.
여러 가지 색깔을 섞어서 만들어주세요.
네, 저 그렇게 하려고 했어요. 일단 이렇게 짠 다음 잘 넣어라, 잘 넣어라, 비나이다, 잘 넣어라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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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어우, 왜 이렇게 안 짜지지?
날씨가 추워서 초코가 굳은 거 아닐까요?
아니에요, 엄청 말랑말랑했어요. 오, 됐다. 이건 됐고, 딸기 마지막으로. 오, 왜 이거 다 뜯어준 것 같더라.
안 돼요?
아니요, 좀 돼요. 근데 이렇게 너무 작게 나와.
조금 더 잘라볼까요?
네. 친구들, 안녕, 다운이에요. 다시 이렇게 해볼 건데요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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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, 이번에 엄마가 많이 나오게 해줬어요. 와, 이렇게 많이 나오게 해줬거든요. 근데 문제는 이거야. 됐다. 쭉, 짠.
이거 한번 또 먹어봐야겠다. 맛있어.
무슨 맛이에요?
모르겠어. 와, 잘 나온다. 이것도. 근데 반지가 두 개야.
그러게요. 반지 두 개를 다 채울 수 있는 만큼의 초코 양이 되나요? 초코 더 가득 채워야 될 것 같은데요?
맛있어. 그냥 다른 것들은 다 이렇게 해서 그냥 초콜릿만 했잖아, 친구들. 근데 옛날에 이거 초코송이 같은 것도 있었거든요, 친구들. 제가 그거 진짜 많이 만들어서 먹었었거든요, 옛날에. <laughs> 이제 해볼까요, 친구들? <laughs> 와, 진짜 두근두근. 와! 친구들 봤어요? 봤어요?
네.
봤어요?
딱 맞네요.
네.
이제 얼려볼까요?
하나 더 남았거든요. 일단 이거 딸기부터 먹어. 바닐라 먹고. 솜사탕 맛 같은 거 먹고. 응! 근데 이거 거의 다 썼다. 이것만. 응. 이건 다 섞어서 먹으면 까만색 초코맛 알죠, 친구들? 그냥 초코맛.
네.
요 까만색 초코맛이에요. 오늘 딸기 맛부터 시작. 왜 이렇게 안 짜져, 잘? 아, 이거 진짜 좋아해. 더 잘라줬으면 좋겠다. 더 잘라.
위에서부터 짜보세요.
잘 나온다. 그럼 딸기 맛도. 이건 너무 많아서 잘 안 돼. 어우, 이거 진짜 안 된다. 좀 많이 써야 돼, 이거는. <laughs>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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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자, 이제 바닐라도 넣고.
근데 이렇게 하면은 다른 초코 만들 초코가 안 남는 거 아니에요?
이거는 나중에 해야 돼요. 이거는 나중에 다른 초코 사서 딱 해야 돼.
오,
오! 이것도?
오.
이건 이제 다 쓸걸. 이거. 오! 다 녹아있고 남았다. 이제 한번 넣어볼까, 하나. 오, 딱 맞아. 자, 이제 이거 네 개나 다섯 개나 한번 해볼게요. 바닐라가 제일 많다. 이제 이게 끝이다. 다른 것들은 다 먹어야지. 맛있다. 손에 먹는데? 응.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세요. 자몽자몽 친구들 안녕.